자, 그 다음에 씨엔엔을 이루는 중요한 어, design principle 중에 하나가 어, 하나의 뉴런이 인풋의 모든 부분을 다 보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죠. 어, 일부분만 아, 우리가 하나의 뉴런이 본다라고 이야기했고 그것을 local connectivity라고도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CNN conv layer에서 각각의 뉴런의 connectivity 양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patially 보면, 그죠? Spatially라고 하면 어, 가로 세로인 거예요. 그죠? 예, 가로 세로인 거를 보면 아까 이야기했지만 그리고 우리 수영장 사례에서 이야기했지만 어, 전체 입력의 일부분만 예, 우리가 어, 커버하는 그런 작은 필터 사이즈를 어, 우리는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input volume의 local한 작은 영역만 하나의 필터가 아, 감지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필터의 사이즈가 hyperparameter, 즉 우리가 어, 그 기계학습을 할 때 정의해줘야 되는 그런 사이즈이고요. 삼 by 삼일지, 오 by 오일지, 칠 by 칠일지 뭐 이런 식으로 아, 홀수 by 홀수라고 보통은 아, 이야기했고요. 네, 그래서 어, 그 어, 이 width하고 이 height 이것을 우리는 receptive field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뉴런이 이미지의 일부분만 이렇게 쳐다본다라고 볼 수, 할 수, 어, 이야기할 수 있고요. 뭐 이미지 센서 같은 경우에 CMOS 이미지 센서 같은 게 이제 결국은 어, 시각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런 어, 반도체라고 보면 그 어떤 CMOS 이미지 센서의 사이즈 같은 걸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가로 세로 크기가 있겠죠. 그래서 뭔가 photon을 받아들이는 그런 receptive한 그런 영역이다라고 해서 receptive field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여기에 입력 이미지가 있고 여기에 하나의 뉴런이 쳐다보는 이 부분 이렇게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필터의 spatial size가 되고 필터의 출력이 결국 여기 뉴런하고 연결이 된다라고 보면, 그죠? 이렇게 여기 동그라미 쳐져 있는 게 이제 activation function이라고 보면 되고요. 어, 이 필터가 보는 그 부분의 크기, 그것이 receptive field라고 하는 그런 부분의 크기인 것이고 어, 보통은 가로 세로를 동일하게 하니까 R이라고 하는 hyperparameter를 우리가 정해주면 어, 필터의 사이즈가 정해지겠죠. 그 다음에 depth는 우리 수영장 예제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필터 하나하나가 가로 세로는 작지만 depth는 인풋의 depth와 동일하게 full depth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spatially, 즉 width하고 height 측면으로는 local한 receptive field를 형성하지만 depth 축으로 보면 entire depth를 커버한다라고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만약에 입력이 쓰리 채널 R, G, 뭐 여기 B 이렇게 쓰리 채널로 되어 있다고 하면 어, 필터가 어, 그 depth가 삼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R층을 커버하고 G층, B층을 커버하는 이런 full depth를 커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CIFAR 텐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있는데요. 어, input 이미지를 이제 열 종류의 클래스로 나누는 그런 벤치마크 데이터가 됩니다. 네, 칼라라서 알지비 이미지이고요. 어, 여기서는 어, input 볼륨에서 어, 이제 사이즈를 생각해 봤을 때 가로 삼십이, 세로 삼십이, depth는 삼으로 어, 이 CIFAR 텐 이미지가 주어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그랬을 때 첫 번째 hidden layer, 즉 이미지를 바로 처리하는 input 이미지를 다루는 그 layer의 뉴런들, 어, 걔는 이제 필터 사이즈 측면으로 보면 어, 만약에 오 by 오 필터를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spatially는 삼십이 by 삼십보다 훨씬 작죠. 하지만 depth는 음, 입력이 어, 삼 채널이기 때문에 필터 하나하나도 어, 삼 채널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spatially는 local 작고요. 하지만 depth는 full depth다라고 어, 기억해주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weight의 숫자를 생각해 보시면 어, 필터 하나, 여기 오 by 오 by 삼짜리 필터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그것이 파라미터의 볼륨을 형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칠십오 개의 weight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필터당 하나의 bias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일 해줘서 총 칠십육 개의 파라미터, 즉 칠십오 개의 weight와 하나의 bias가 요 오 by 오 by 삼짜리 필터에 결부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필터 하나에 대해서 우리는 칠십육 개의 파라미터를 learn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필터의 depth 이야기를 뭐 명료하게 이야기했습니다. input 볼륨의 depth와 동일하게 해주면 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되는 것이 이제 spatial size, 특히 이제 conv layer 출력의 spatial size에 대해서는 아직 명시적으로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v layer에 여러 뉴런이 있을 텐데 각각의 뉴런의 connectivity 측면에서 어, 입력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는 이미 설명했습니다. Spatially, 즉 height하고 width 측면으로는 작게, local하게, 그리고 어, depth 측면으로는 full로 어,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output 볼륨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는 일부만 이야기했습니다. 즉 output 볼륨의 depth는 conv layer output 볼륨의 depth는 그 conv layer에 사용한 필터의 숫자와 동일하다라고 했고요. 네, 그럼 남은 어, 유일한 질문은 이제 이거겠죠. 그래서 이 depth는 어, 이게 필터의 숫자와 동일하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남은 것이 출력 볼륨의 height하고 width는 어떻게 결정되는지 그 얘기를 이제 우리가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이즈는 hyper parameter, 우리가 정의하는 몇 개의 hyper parameter에 의해서 controlled, 제어가 된다라고 여기 적혀 있고요. 하나씩 살펴보죠. 자, 첫 번째는 depth입니다. 이거는 아까 이미 얘기한 거예요. 아웃풋 볼륨의 depth는 그 conv layer 필터의 숫자와 동일하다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본격적으로 아웃풋 볼륨의 spatial size를 결정하는 첫 번째 hyper parameter입니다. 그것은 stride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까 필터를 슬라이딩 한다라고 했죠. Convolve 쭉 훑어준다라고 했는데 예, 한번 어, 위치에서 그 다음 위치로 어, 몇 칸, 몇 픽셀씩 건너뛰는지에 대한 아, 그 단위가 요 strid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stride가 일 그러면 한 픽셀씩 슬라이딩을 하는 거고요. Stride가 이 그러면 두 픽셀씩 아, stride를 아, 슬라이드를 하는 거라고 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슬라이딩 할 때 각각의 필터를 이제 옮겨 다닐 텐데 에, 그때 몇 개의 픽셀씩 에, 점프를 하는지가 요 stride라고 하는 hyper parameter에 의해서 어, 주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hyper parameter는 zero padding의 정도라는 거예요. 예, 좀 이따 이야기하겠지만 이제 원래 이렇게 데이터가 있으면 그 주변에 제로를 이렇게 예, 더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덧대는 경우가 있는데 예, 제로를 몇 칸 덧댈 거냐에 따라서 출력 볼륨의 spatial size가 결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이제 정의만 이야기하면 input 볼륨에 spatial size가 있고요. 그 주변에 제로를 이렇게 쭉 깔아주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예, 몇 칸을 깔 거냐. 지금 여기 그린 사례에서는 이제 zero padding을 한 칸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zero layer를 사면으로 이렇게 쭉 둘렀죠. 이런 경우에 zero pad의 값이 일이 되고요. 한 겹 더 돌리면 zero padding이 이가 되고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왜 zero padding을 하는지 이런 것 이제 바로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서 이 zero padding도 역시 stride와 더불어서 아웃풋 볼륨의 width하고 height, 즉 spatial volume을 spatial size를 결정하는 그런 hyper parameter라는 거예요. 그래서 depth는 필터 숫자, 그리고 이 두 가지가 height하고 width를 결정하는 그런 hyper parameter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씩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여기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입력은 칠 바이 칠짜리 이미지이고요. 어, 뭐 편의상 depth는 생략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spatial size를 결정하는 것에 관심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이렇게 삼 바이 삼짜리 필터를 하나 퐁당 빠뜨렸고요. 하나 빠뜨리면 여기에 하나의 값이 이렇게 output activation map의 위치로 결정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가정은 필터 사이즈를 삼 바이 삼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stride를 일로 잡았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어, 필터의 위치를 제일 처음에 여기에 하나 놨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값을 결정했으면 두 번째 위치가 어, 옆으로 한 픽셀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또 역시 한 픽셀 이동하게 되고 어, 이런 식으로 한 칸씩 가게 된다는 거예요. 아래쪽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으로도 한 픽셀씩 이렇게 움직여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출력의 사이즈가 얼마가 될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출력의 사이즈는 오 by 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명확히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요 예제는 일, 이, 삼, 사, 오 우리가 아까 봤었던 오 by 오짜리 이미지의 사례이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것이 칠 by 칠짜리 이미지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터의 사이즈는 삼 by 삼이죠. 이 경우에 오 by 오의 아웃풋이 나옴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래서 다섯 칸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똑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삼 by 삼 필터를 칠 by 칠짜리 입력 위에 stride 일으로 해서 convolution을 해, 아, 해주게 되면 그때 출력의 사이즈는 오 by 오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어, 같은 데이터, 같은 example인데 stride 사이즈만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아까는 stride가 일이었는데 지금은 stride를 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한 칸 놨고요. 그 다음에 두 칸을 건너뛰니까 두 번째 위치는 여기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위치는 두 칸 건너뛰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아웃풋은 삼 by 삼 아웃풋이 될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금 수평으로 했지만 수직 방향으로도 어, 동일한 수만큼 놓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어, 칠 by 칠짜리 입력에 필터 사이즈가 삼 by 삼이고 stride가 이라고 하면 어, 이때 출력의 사이즈는 삼 by 삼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formalize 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봤던 example을 조금 일반화해서 인풋의 사이즈는 m by m이고 필터의 사이즈는 k by k이고 stride의 크기는 s라고 해서 우리가 출력의 사이즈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헤아리는 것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직관적인데요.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방금 여기에 이미지 안에다가 필터를 한 번 이렇게 쭉 어, 놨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하나는 놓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픽셀의 사이즈가 m이고 필터의 사이즈가 k, 즉 입력의 사이즈가 m이고 필터의 사이즈가 k인데 방금 한 장 놨잖아요. 그러면 m 빼기 k만큼 우리가 아, 남아 있겠죠. 그렇죠? 어, k개만큼 픽셀을 소진했으니까 남아있는 것이 m 빼기 k만큼의 픽셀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을 나누어 주는데 만약에 stride가 일이다 라고 하면 요 각 픽셀 엠케이, m 빼기 k만큼 픽셀 하나하나에 하나씩 놓을 수 있겠죠. 한 번씩 놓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stride가 이라고 하면 건너뛰어야 되니까 이 엠 마이너스 케이라고 하는 픽셀을 이로 나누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것을 s로 나누어 주면 이것이 전체 우리가 놓을 수 있는 포지션의 숫자, 즉 아웃풋의 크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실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예, 이때 출력의 사이즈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무조건 한 장 놓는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n 빼기 k 픽셀만큼 남을 것이고 stride로 나누어 주게 되면 한 장 놓은 거 외의 픽셀로 우리가 아, 그, 아, 배치할 수 있는 그런 아, 필터의 location의 수가 나오는 것이고 다른 얘기로 하면 출력의 사이즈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example에서 어, 처음에 예제에서 이미지 사이즈는 칠이었죠. 그래서 칠, 그 다음에 필터 사이즈가 삼이었고 stride가 일이었다면 이거 더하기 일을 해주게 되면 이것은 칠 빼기 삼 하면 사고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가 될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 자, 그 다음에 아까 stride를 이로 키웠을 때 칠 빼기 삼을 이로 나누고 이를 더해주게 되면 이것은 삼이 될 거고 아까 본 바와 같이 삼 by 삼짜리 이미지가 나올 겁니다. 아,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질문이 만약에 s가 삼이다. 그러면 칠 빼기 삼 나누기 삼 더하기 일 하면 이거는 정수가 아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보통 뭐 버림을 해주는 아니면 뭐 경우에 따라서 뭐 반올림을 하거나 용도에 맞춰서 뭐 올림을 하거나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보통은 floor를 이렇게 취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미리 설계할 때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도록 그렇게 사이즈를 정하는 것이 보다 바람직하겠죠. 자, 그 다음에 zero-padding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약에 우리가 삼십이 by 삼십이의 인풋이 있고 어, 거기에 오 by 오짜리 필터를 apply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뭐 stride 사이즈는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뭐 일, 이 뭐 이렇게 우리가 stride도 역시 고려할 수 있겠죠. 아, 만약에 우리가 어, stride를 한번 일로 해볼까요? 그럼 일 더하기 아까 삼십이 빼기 오 나누기 stride 일 해주게 되면 일 더하기 이십칠은 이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stride를 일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입력 이미지가 삼십이 by 삼이고 우리가 쓰는 필터가 오 by 오라고 하면 처음에 삼십이 by 삼십이에서 한 번 필터를 apply 하면 이십팔 by 이십팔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십팔 by 이십팔짜리 이미지에다가 또 한 번 오 by 오짜리 필터를 apply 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일 더하기 이십삼이 될 거고 이것은 이십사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 layer에서 그 아웃풋의 크기는 이십사 by 이십사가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해보면 이제 알겠지만 deep neural network로서 우리는 layer를 많이 쌓기를 원하는데 굉장히 빨리 줄어든다는 거예요. 하나의 layer를 더할 때마다 사씩 지금 크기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layer의 숫자를 크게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설명한 대로 삼십 by 삼십이가 이십팔 by 이십팔이 되고 이십사 by 이십사가 되고 이십 by 이십이 되고 이런 식으로 어, 급격히 줄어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것을 우리가 조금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많은 어, 그 소프트웨어 tool들에서 어, 씨엔엔을 구현한 많은 소프트웨어 tool들에서 어, zero padding이라는 것을 implicitly 해주게 됩니다. 아니면 사용자가 명기할 수도 있어요. 어, zero padding을 몇 칸 해라 이렇게. 그래서 zero padding의 목적은 일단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첫 번째 의도는 이 크기를 유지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wider. 그래서 이 삼십이에서 이십팔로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삼십이로 유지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더 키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십팔보다 조금 덜 빨리 줄어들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줄어들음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zero padding이 해준다는 게 첫 번째 zero padding의 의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zero padding을 하게 되면 kernel의 사이즈 있죠. 우리 아까 receptive field의 사이즈. 당연히 이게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출력의 사이즈가 이제 그 달라질 겁니다. 그런데 kernel의 사이즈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zero padding까지 고려한다고 하면 kernel의 사이즈를 변화시키더라도 어, 아웃풋의 사이즈를 예를 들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유지할 수도 있고 뭐 줄일 수도 있고 우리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kernel width하고 아웃풋의 사이즈를 뭐 일종의 independent하게 그렇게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 교과서에서 가지고 온 이 그림을 보면 이제 왼쪽에 있는 것이 zero padding을 안 하는 사례예요. 그리고 어, 지난번에 어떤 학생이 짝수로 kernel을 어, 이제 그 취하면 사이즈를 취하면 어떤 점이 이제 불편한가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여기 한번 한번 보죠. 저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거는 일단 일차원 데이터이고요. kernel의 사이즈가 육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육, 그래서 요 여섯 개가 모여져서 하나의 넘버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conv layer 세 번만 거치면 입력은 꽤 큼에도 불구하고 출력은 그냥 한 칸으로 급속하게 줄어들음을 알 수 있고요. 반면에 왼쪽에 이렇게 zero padding 세 칸, 오른쪽에 두 칸 이렇게 해주게 되면 사이즈가 이렇게 유지됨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짝수 kernel 사이즈를 썼을 때 불편한 거죠. 뭔가 이게 오른쪽 왼쪽이 이제 달라지거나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kernel의 크기는 홀수로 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자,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zero padding을 통해서 아웃풋 볼륨의 spatial size를 우리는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는 zero padding 세 개, 오른쪽에는 두 개를 해서 입력과 출력의 사이즈를 고르게 유지하는 그런 사례를 여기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적혀 있지는 않지만 아, 요 zero padding을 통해서 또 한 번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는 것은 이 테두리에 있는 픽셀들을 생각해 보시면 만약에 zero padding을 안 했을 때 이 테두리에 있는 픽셀들은 아, 안쪽에 있는 픽셀들보다 아, 그 필터에 입력으로 들어가는 횟수가 더 작아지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underrepresented 된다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아, 물론 주변에 제로를 취해주게 되면 그것이 artifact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제로라는 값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하지만 이제 많은 경우에 어, zero padding을 안 하는 것보다 그래도 제로라도 값을 넣고 어, 한 번 더 이렇게 그 kernel을 apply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boundary에 있는 픽셀들 입장에서 보면 조금 더 공평한 그런 결과값을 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zero padding 두 가지 목적. 첫 번째는 출력의 사이즈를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갖게 되고요. 두 번째는 boundary에 있는 픽셀들을 어, 너무나 지나치게 underrepresent 되는 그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죠. 아까랑 동일한 칠 by 칠짜리 입력이고요. 그 다음에 삼 by 삼짜리 필터이고 stride는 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패딩을 우리는 일이라고 해서 주변부에, 그죠? 여기 보면 이미지 주변부에 이렇게 한 칸에 제로를 쭉 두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랬을 때 출력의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아까랑 동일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아까 m 빼기 k 나누기 s 더하기 일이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그죠? 어, 아까 여기는 둘, 일, 왜냐면 패딩을 두 칸 했기 때문에 이쪽에 한 칸, 이쪽에 한 칸 했으니까 effectively 어, 픽셀의 사이즈가 이만큼 늘어난 거와 동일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계산을 해주면 아까랑 동일한 공식을 이용해서 출력의 사이즈를 우리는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래서 아까 칠 어, 빼기 삼 나누기 일 더하기 일 해가지고 아까 우리가 오를 얻었는데, 그죠? 지금은 zero padding을 고려하면 칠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입력이 칠 by 칠이 들어가서 출력도 칠 by 칠이 되도록, 즉 입출력의 사이즈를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zero padding의 쓰임새에 대해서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convolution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input 사이즈가 출력 사이즈와 동일하게 이제 됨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spatial size를 유지하기 위한 zero padding의 크기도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입력의 사이즈하고 출력의 사이즈 두 개 놓고 뭐 똑같다라고 해서 어, equation을 풀어보면 되고요. 그것을 어, 여기 써보면 이렇게 됩니다. K 필터의 사이즈 빼기 일 나누기 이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어, 그래서 예를 들면 만약에 필터의 사이즈가 삼 by 삼이라고 하면 K는 삼이니까 삼 빼기 일 나누기 이 해서 어, 한 칸. 그래서 일이라고 해서 어, 이제 하나만 한 면에 더해준다가 아니라 모든 면에 한 칸씩 둘러준다라는 것을 역시 헷갈릴 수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필터 사이즈가 오 by 오다라고 했을 때는 오 빼기 일 나누기 이 하면 이가 되겠죠. 그래서 두 칸씩 양쪽에 아래 위 전후 좌우 쫙 둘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케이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 어떻게 유도했는지 아주 간단한 수학이니까 한번 직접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